우리가 흔히 먹는 음식 중에 뇌 건강에 좋지 않은 음식들이 많이 있습니다. 게다가 우리가 밥상에서 흔히 먹는 음식들인데요. 오늘은 브레인 리부트라는 책을 바탕으로 어떤 것들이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가공식품. 가공식품에는 높은 칼로리와 설탕, 해로운 지방과 쓸모없이 많은 탄수화물, 그리고 몸에 좋지 않은 화학물질이 있습니다. 동시에 가공식품에는 뇌 기능을 최적화시키는 성분이나 생존을 위한 영양분이 하나도 포함되어 있지 않습니다. 네이버에 나온 가공식품의 정의를 잠깐 살펴보면요. 식품의 원료인 농산물, 축산물, 수산물의 특성을 살려 보다 맛있고 먹기 편한 것으로 변형시키는 동시에 저장성을 좋게 한 식품이라고 정의하고 있습니다. 글만 보면 반듯하니 보기 좋아 보이는데요. 여기에 숨어있는 비밀들이 있습니다. 먹기 편하고 저장성을 높이기 위해 숨겨진 이면이 있습니다. 가공식품에는 설탕뿐만 아니라 방부제, 유화제, 합성색소, 수소화 지방, 인공감미료, 가짜 향료, MSG, 아크릴아미드를 비롯한 발암 물질도 함유되어 있습니다. 이런 첨가물들은 음식의 맛을 높여줄 뿐만 아니라 미적으로도 색감을 주고 몇 년까지는 아니더라도 적어도 몇 달간 썩지 않고 가게 진열대에서 버티게 만들어줍니다. 하지만 식품 첨가물은 식품에 속하지 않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이 화학물질들은 조기 사망의 발생률과 함께 암, 심장병, 당뇨병, 그리고 거의 모든 다른 만성질환의 위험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화학물질은 기억력과 집중력을 저해하고 뇌로 가는 혈류를 제한하며 신경인지 감퇴와 질병의 위험을 높일 수 있습니다. 포화 지방과 콜레스테롤을 너무 많이 섭취하는 것. 대규모 장기 연구에 따르면 포화 지방과 건강에 좋지 않은 LDL 콜레스테롤을 너무 많이 섭취하는 것은 뇌에 치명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고 염증, 기억력 손상, 정서장애를 일으킬 뿐만 아니라 알츠하이머병과 다른 질병의 위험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들을 완전히 섭취하지 말라는 뜻은 아닙니다. 뇌도 최적의 기능을 수행하기 위해서 포화지방과 콜레스테롤을 필요로 합니다. 특히 포화지방은 세포막을 만드는 데 핵심적이며 콜레스테롤은 다른 신체 기능 중에서도 인지 건강에 중요한 역할을 하는 호르몬을 생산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문제는 이것들을 너무 많이 섭취하면 안 된다는 것이지요.
정제 탄수화물이나 단순 탄수화물. 뇌 기능을 최적화하기 위해서는 포도당의 지속적인 공급이 필요합니다. 포도당의 가장 좋은 공급원인 탄수화물은 우리 몸에서 지방이나 단백질보다 더 쉽게 단당류로 분해됩니다. 하지만 빵, 과자, 라면 등 정제 탄수화물이나 단순 탄수화물을 너무 많이 먹으면 인지 건강에 해롭습니다. 대개는 너무 많은 설탕을 함유하고 있어 뉴런의 기능을 방해하는 혈당 스파이크를 일으키고 인지에 관련된 주요 뇌 영역을 축소시켜 기억력 문제, 사고곤란, 인지력 저하의 위험 증가를 높이기 때문입니다. 설탕. 사람들은 사탕이나 탄산음료는 전혀 먹지 않고 가끔 과자만 먹는다고 착각에 빠져 있는데요. 하지만 설탕은 탄산음료, 주스, 잼뿐만 아니라 각종 반찬, 스무디, 단백질바, 요거트, 시리얼, 케첩, 드레싱, 커피 등 우리가 먹고 마시는 거의 모든 것에 들어있습니다. 미국 생화학 분자 생물학회 연구에서 설탕 섭취가 알츠하이머병과 직접적인 관련이 있다고 발표하였습니다. 연구팀은 실험쥐를 두 그룹으로 나누어 한 그룹에는 일반 사료와 설탕물을 먹이고 나머지는 일반 사료만 먹였습니다. 6개월 뒤 설탕물을 추가로 먹은 쥐들은 평균 체중이 20% 더 나갔고 고지질증과 인슐린 저항성을 더 많이 보였습니다. 특히 기억 유지와 학습 능력 검사에서 점수가 더 낮았으며 뇌의 베타 아밀로이드 플라크 양도 2배 이상이었습니다. 전체 치매 환자의 가장 큰 원인은 바로 알츠하이머 병입니다. 이는 베타 아밀로이드 단백질, 타우 단백질이 뇌 속에 쌓이면서 뇌신경세포가 서서히 죽어가는데요. 이것이 알츠하이머병의 가장 큰 원인입니다. 뇌신경 과학자가 말한 우리 뇌에 안 좋은 음식들을 알아보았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뇌에 좋은 음식들도 같이 알아보아야 하겠지요. 책에는 좋은 지방을 섭취할 수 있는 음식, 식물성 식단 등 전반적인 식습관에 도움이 되는 많은 음식들이 나오는데요. 저는 그 중에서 딱 두 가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연어, 참치, 송어 등 바다를 품은 고기. 우리의 뇌는 60%가 지방입니다. 즉, 식이지방이 인지 기능에 필수적인 역할을 한다는 뜻입니다. 지방 또는 지질은 신경막을 형성하고 세포가 적절하게 기능하기 위해 필요합니다.
지방은 또한 신경섬유를 둘러싸고 있는 뉴런이 빠르고 효율적으로 메시지를 전달할 수 있도록 만드는 뇌의 이멜린 피복을 구성하는 요소입니다. 최적의 뇌순환, 신경 생성, 그리고 생각을 담당하는 뇌 기능을 위해 지방 섭취는 매우 중요합니다. 식이 지방이 충분하지 않으면 신경퇴행성 질환이나 알츠하이머 병, 파킨슨병과 같은 질병에 걸릴 위험이 커집니다. 그러나 모든 지방이 뇌에 이로운 것은 아닙니다. 뇌가 가장 필요로 하는 지방의 종류는 아이러니하게도 우리가 가장 적게 섭취하는 지방이기도 한 필수 지방산입니다. 생선과 해산물에서 주로 발견되는 필수 지방산은 뇌가 최적으로 작동하는 데 매우 중요합니다. 하지만 우리 몸은 스스로 필수 지방산을 생성할 수 없으며 반드시 음식이나 보조제로부터 얻어야 합니다. 미국 심장학회는 에이코사펜타엔산 EPA와 DHA를 위해 일주일에 생선을 2회 이상 섭취하도록 권고하고 있습니다. 오메가3 지방산을 섭취할 수 있는 식품은 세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견과류에서 나오는 알파 리놀렌산, 에이코사펜타엔산, 그리고 해산물에서 나오는 DHA입니다. 단어들이 조금 어렵지요? 기억은 안 하셔도 이름까지 기억 못 하셔도 되고요. 뇌가 지방이 꼭 필요하구나, 음식이나 보조제로 섭취해야 하는구나, 이 정도만 기억하셔도 됩니다. 어떤 종류든 상관없이 오메가3 지방산을 많이 섭취하면 뇌 기능을 증진시킬 수 있지만 그중 가장 중요한 필수 지방산은 DHA입니다. DHA는 뇌에 있는 지방산 중 90%를 차지합니다. 이 필수 지방산은 뉴런의 생존과 성장, 시냅스의 전달, 세포막 구성까지 거의 모든 뇌의 활동에 필수적입니다. DHA가 가장 많이 함유된 음식은 연어, 참치, 송어, 홍합, 고등어, 정어리 등의 해산물입니다. 두 번째, 블루베리. 새로운 뉴런, 뇌세포를 지금 당장 키우는 방법이 있는데요. 바로 블루베리를 먹는 것입니다. 블루베리는 플라보노이드, 폴리페놀, 그리고 신경 생성을 증가시키는 건강한 화합물로 꽉 차 있습니다. 냉동 블루베리는 가격도 저렴하고 언제든지 쉽게 먹을 수 있으니 뇌 건강을 위해 한번 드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께 아주 따끈따끈한 좋은 소식을 알려드릴 텐데요. 예전에 뇌세포는 한번 파괴되면 다시 재생하지 않는다는 사실을 우리는 배우고 자랐습니다.
그때는 그것이 맞았으나 현재는 그 사실이 틀렸다는 것이 연구로 밝혀졌습니다. 최근에 나온 뇌에 관한 모든 책에는 이런 새로운 내용이 실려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아직도 많은 분들이 모르고 있습니다. 새로운 모든 연구가 바로 교과서에 반영되지는 않습니다. 가장 최신의 지식은 논문을 통해 발표되고 책으로 출판되면 거의 마지막에 교과서에 반영됩니다. 그나마 교과 과정에 없는 것도 너무 많습니다. 브레인 리부트 책 역시 뇌에 관한 최신의 연구를 많이 소개하고 있습니다. 예전 과학자들은 인간이 성인이 되면 새로운 뉴런이 생길 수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말이 조금 어렵나요? 옛날에 머리 때리면 멍청해진다고 때리지 말라고 했잖아요. 성인이 되면 뇌세포가 죽고 다시 재생되지 않는다는 지식 때문에 그랬는데요. 그 생각은 틀렸습니다. 60대가 넘어도 심지어 80대에도 새로운 뇌세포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새로운 뇌세포가 자라는 과정을 신경생성이라고 합니다. 이는 기억과 학습에 중요한 역할을 하는 뇌의 깊숙한 곳에 위치한 해마라는 부분에서 우연히 발견되었습니다. 최근 연구에 따르면 70대, 80대, 90대에도 운동, 식단, 스트레스, 수면, 영양보조제 섭취 습관 등을 변화시켜 새로운 뉴런을 성장할 수 있다고 합니다. 알츠하이머 환자를 포함한 노인층 역시 새로운 뉴런을 많이 기를 수 있다는 연구도 있습니다. 건강한 뇌세포가 만들어지면 어떻게 될까요? 건강한 뇌세포가 늘어날수록 현명한 결정, 집중력 향상, 기억력이 좋아지는 것은 당연하겠지요. 나이가 들면 신경세포가 죽습니다. 하지만 새로운 세포 성장을 통해 그 과정을 늦추거나 대항하는 일이 일어나면 뇌는 더 젊어지는 셈입니다. 노화의 종말, 텔로미어 등의 책을 보면 과학계는 노화를 늦춰 젊어지는 방법을 찾는 쪽으로 이미 진입하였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이루어집니다. 미국 억만장자 브라이언 존슨은 이미 회춘하는 실험을 자신의 몸에 직접 적용시켜 18세까지 신체 나이를 돌리는 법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얼굴을 한번 볼까요? 45세인데요. 20대처럼 보이지요? 그리고 참 잘생겼지요? 극단적인 예이긴 하지만 이미 노화를 이기는 방법이 지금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참 재밌지요? 그렇다면 꼭 저렇게 부자들만 젊어지는 것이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꼭 그렇지 않습니다.
책 내용 이어서 조금 더 보겠습니다. 뇌는 체중의 2%밖에 차지하지 않으면서도 우리 몸 전체 혈액 공급량의 15에서 20%를 필요로 합니다. 그래서 우리 몸은 산소와 영양분이 풍부한 혈액이 뇌로 공급될 수 있도록 다른 장기의 혈류 공급을 중단시키기도 합니다. 저번에 귓불 주름 연구에 대해서 소개해 드렸는데요. 귓불로 가는 혈류가 다양한 이유로 중단되어 주름이 생길 수 있다라는 내용이었습니다. 주름이 생긴 사람을 조사해보니 인지기능 장애, 즉 치매 증상이 조금 발견되더라 이런 내용이었는데요. 이 내용을 소개하면서 논란이 조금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 책에서도 혈류에 관한 설명을 하며 귓불 주름을 조금 이해할 수 있는 부분이 나옵니다. 요즘 들어 자금이 줄어드니 저 조그만 회사 투자 보류시켜 라는 재벌집 회장님의 뜻처럼 요즘 뇌에 들어오는 피가 줄어드니 귓불한테 보내는 피 좀 보류시켜 라는 우리 뇌의 이유 있는 판단일 수 있습니다. 사회의 살벌함이 우리 뇌에도 그대로 반영되고 있습니다. 너무 쉽고 재미있으시지요? 뇌는 또한 근육보다 산소를 3배나 더 많이 소비합니다. 혈액은 뇌세포가 효율적으로 기능하고 통신할 수 있도록 산소를 운반해주는 유일한 길입니다. 혈류가 제대로 흐르지 않으면 뇌세포는 죽기 시작합니다. 또한 뇌세포가 연료로 쓰기 위해 빨아들이는 포도당, 즉 당분의 유일한 공급원이기도 합니다. 뇌는 포도당의 저장 공간이 없기 때문에 뇌에 혈액이 충분히 공급되지 않으면 그야말로 굶어 죽게 됩니다. 나는 아직도 항상 배가 고프다 이런 식인 것이죠. 그리고 베타 아밀로이드 기억하시나요? 알츠하이머병의 원인이 되는 물질입니다. 조금 유식한 말로 대사성 노폐물인데요. 요것들이 제 기능을 하고 사라져야 하는데 눈치 없이 사라지지 못해서 그것들이 쌓여 알츠하이머병의 원인이 됩니다. 이것들을 혈류가 깨끗이 씻어내는 역할도 하는데요. 혈류가 잘 흐르면 치매 예방을 할 수 있는 것이지요. 오늘은 뇌과학자가 말하는 뇌 건강에 안 좋은 음식들을 알아보았습니다. 설탕, 가공식품 기억나시죠? 그리고 뇌 건강에 좋은 음식 더 많이 있지만 바다를 품은 생선과 블루베리를 말씀드렸습니다. 저는 이 책의 극히 일부를 말씀드렸으니 한번 읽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만 초반에 뇌에 관한 생리해부학이 나오는데요. 뇌과학자가 생생히 너무 잘 설명하고 중요하다고 하였습니다. 하지만 역설적이게도 독자의 입장에서는 그 부분은 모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알기에는 너무 전문적이고요. 거의 전공 서적에 준해서 나와 있습니다. 처음 그 부분 읽다가 포기하지 마시고 과감히 넘어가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 부분을 대신에 제가 날것에 짧고 쉬운 1분 해부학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돼지 껍데기 같은 두피를 칼로 쭉 잘라서 들어가면 아주 딱딱한 두개골이 나옵니다. 드릴로 한참을 갈아서 동그랗게 뚜껑을 만들어 뼈를 숟가락 같은 기구로 살살 드러냅니다. 그러면 사진에서 보던 빨간 뇌가 짠 하고 나오지 않고요. 뇌를 둘러싼 듀라, 뇌막이 먼저 보입니다. 이것이 뇌 전체를 하얗게 감싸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순대 한 번쯤 드셔보셨죠? 순대 껍질이 투명하고 얇지만 쫀쫀하게 내용물이 터지지 않게 잘 보호하고 있잖아요. 뇌막이 순대 껍질과 거의 비슷합니다. 혹은 오렌지 껍질을 연상하셔도 좋습니다. 그리고 그 뇌막을 가위로 잘라야 우리가 아는 뇌가 드디어 나옵니다. 뇌종양이나 동맥류 수술을 한다면 오렌지 알갱이를 하나도 터뜨리지 않고 가장 깊숙한 알갱이 한 알만 현미경을 보며 빼온다는 마음으로 수술이 진행됩니다. 오렌지를 놓고 집에서 한번 해보세요. 손가락으로 못 하시고요. 젓가락으로 집도를 해야 합니다. 말로 표현하기 어려운 정교함이 요구되는 수술이지요. 빨간 소간은 한 번쯤 보셨을 거예요. 그것이 약간 단단한 두부라고 한다면 뇌는 연두부라고 표현하면 쉬울 것 같습니다. 신성한 뇌를 자꾸 먹는 것으로 비유해서 조금 그런데요. 실제로 이런 사람의 장기를 본 적이 없는 분들에게 설명하기에는 음식만큼 쉬운 비유가 없습니다. 일반인들은 이 정도만 알아도 너무 충분합니다. 뇌 해부학 끝입니다. 뇌의 생리작용과 더 자세한 해부학은 과학자분들과 의사분들이 더욱더 연구에 매진하시면 되겠습니다. 대신 책에 나와 있는 식이와 운동, 명상 부분은 바로 실생활에 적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 이 시간에는 브레인 리부트 책에서 말한 뇌세포 살리는 방법, 치매 예방하는 혈류 잘 흐르는 법, 억만장자처럼 돈을 쓰지 않고도 회춘하는 방법을 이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궁금하시지요? 오늘 영상을 보고 하실 일이 있습니다. 첫째는 반찬에 넣는 설탕의 양을 평소보다 아주 조금 줄여보는 것이고요. 두 번째가 더 중요합니다. 소중한 분들에게 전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오늘도 여러분과 건강정보 나눠 행복했습니다. 다음에 꼭 다시 만나요.